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 방송 일부 전원책입니다. 예, 오늘 방송 제목이 국회의원은 아무나 하나. 유행가 가사와 비슷합니다. <laughs> 총선이 이제 28일 남았습니다. 명문을 건 대결투가 다가왔는데도 여의도 정치판을 벗어나면 선거 열기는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직은 전염병 사태로 사람들이 서로 접촉을 꺼리다 보니 선거 열풍은 신문 방송에만 요란하죠. 그런데 어제도 여야 모두 바빴고 뉴스를 쏟아냈습니다. 먼저 어제 아침에 나온 대형 뉴스는 통합당이 김종인 선생과 결별했다는 뉴스였죠. 조선일보에 김 전 대표의 선대위원장을 맡지 않기로 했다는 발언이 정치면 헤드라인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일종의 특종이었죠. 조선일보 기자와의 통화 내용은 이렇습니다. 당초 상임선대위원장을 맡아달라고 했던 황교안 대표가 14일 공동선대위원장을 하시는 건 어떻게 했느냐고 연락이 왔다. 그래서 그건 어려울 것 같다고 말했다. 예, 그러니까 황 대표가 자신의 말을 뒤집어서 자신과 공동선대위원장을 하자고 다시 제안해 왔다는 겁니다. 15일 황 대표가 다시 당내 이긴들 때문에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총선을 이끌어 주셨으면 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러면 제대로 선거를 지휘할 수 없으니 없던 일로 하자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김 전 대표는 황 대표와 당이 그렇게 판단했으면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면서 리더십이 확립되지 않은 상황에서 선거를 이끌 수는 없다고 했다는군요. 어쨌든 일이 이렇게 되니 황 대표도 어쩔 수 없었겠죠. 그런데 어차피 황 대표 본인은 종로 선거 때문에 전국 선거를 지휘할 여유가 없을 텐데 왜 공동선대위원장을 끝까지 고집했을까요? 당내 이견이 그렇게 무섭습니까? 저는 보수 야당이 다시 김종인 카드를 생각해낸 것부터 못마땅했지만 그 카드를 쓰기로 했다면 속전속결을 해야 잡음이 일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김종인 대표 카드를 버리려면 진작 그랬어야 했다는 거죠. 그분으로 인해 사천 논란을 불거지게 해 일부나마 바로잡은 건 천만다행이라 하겠는데, 선대위원장 선임 문제를 두고 오랫동안 파문만 일게 한 건 제가 보기엔 큰 실수입니다. 무려 2주가 넘었잖아요. 어쨌든 그 뒤 통합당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황교안 대표도 김종인 대표와의 결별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총괄 선대위원장을 맡는다고 밝혔습니다. 곧장 선대위를 구성했고 통합당은 이제 공식적으로 선대위 체제로 바뀌었습니다. 비상체제죠.
선대위는 나라 살리기, 경제 살리기 두 부분으로 구성이 됐는데 박형준 전 의원과 신세돈 숙명여대 경제학부 명예교수가 공동선대위원장이 됐습니다. 솔직히 걱정이 되는군요. 황 대표는 여론조사상 아직 지지도 격차가 있는 종로 선거에 매진해야 할 터여서 당의 선거를 총지휘할 분은 박형준, 신세돈 두 분이죠. 솔직히 두 분 다 전국 선거를 지휘한 경험은 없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번 총선거를 전략적으로 판단해서 즉시 대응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섭니다. 잘 하겠죠. 자, 비례대표 소식입니다. 사실 비례대표의 앞순번은 당선자와 다름없죠. 그래서 말이 후보지 다음 국회의 의원들이 벌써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이틀 전 민주당이 비례대표 순번을 발표했는데 어제는 통합당의 위성정당인 미래한국당이 비례대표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언론기사 제목부터 보죠. 재밌습니다. 머니투데이 신문입니다. 한선교의 배신, 미래한국당 통합당과 다른 당 공천. 그러니까 아주 의외로 미래한국당이 비례대표 공천 명단을 발표했다는 겁니다. 선거인단 투표를 마치고 결정된 명단은 솔직히 의외의 인물이 배치된 것도 보이고 또 기대했던 분들의 이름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비례대표 1번은 채널A에서 자주 출연한 동아일보 논설위원 조수진 씨였습니다. 저도 잘 아는 분입니다. 언론은 조 기자가 문재인 정부를 맹공한 여전사로 묘사했습니다. 2번은 조선일보에 자주 칼럼을 썼던 신원식 전 수방사령관입니다. 이분도 아주 유명한 분이죠. 합참차장 출신의 신원식 씨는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을 그동안 신랄하게 비판해왔습니다. 조태용 전 외교부 차관은 4번, 그리고 신동호 전 MBC 아나운서 국장은 14번, 하재주 한국원자력연구원장은 16번, 정선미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이라고 하죠. 이 한변 사무처장은 17번이었습니다. 관심을 받던 유영하 변호사는 끝내 배제가 됐더군요. 이제 그가 어떤 포지션을 취할까 궁금해집니다. 솔직히 이 밖에 다른 분들은 그 직책과 추천 이유를 저는 잘 모르겠더군요. 기업체 부사장, 여성벤처협회 회장, 한노총 간부, 의협상근 부회장 등이 배치가 됐으니 이런 분들은 그런 대로 제 역할을 하시겠죠. 공안위가 나름대로 고심한 흔적이 보인다 할까요?
그래도 적어도 추천 이유 정도는 밝혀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랬으면 좀 좋았겠습니까? 당장 통합당에선 벌컥했습니다. 통합당은 호밀밭의 우원재라는 유튜브 방송을 한다는 우원재 씨가 상위 순번 8번을 받은 것을 지목했습니다. 저 역시 처음 듣는 이름입니다. 한참을 검색해 보았죠. 네이버에도 인물 설명이 없더군요. 아직 20대 초반인 그저 그런 우파 청년인 모양인데 별다른 경력을 저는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상하죠. 일국의 국회의원이 되는 것인데 무엇보다도 이 난국에 보수를 대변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전사를 선출하는 일인데 이런 낯선 이름이 버젓이 당선권 안에 있다는 것을 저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 대신에 보수를 위해서 투쟁해온 수많은 사람들이 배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를 발탁한 이유는 공관위가 분명히 밝혀야 한다고 봅니다. 누구 의견이었습니까? 공병호 공관위원장입니까? 아니면 한선교 당대표 의견이었습니까? 밝혀야만 합니다. 자칫 이런 공천이 나머지 비례대표 공천의 공정성까지 의심받게 하니까 말입니다. 어떻든 미래한국당은 현 상황이 유지된다면 적어도 17석 정도의 비례대표 당선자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적으로는 19석에서 20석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례연합정당에 누가 참여하는지, 민생당과 국민의당에 대한 지지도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따라 당선자는 어쩌면 23석 정도까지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명단이 발표되자 17번까지는 가슴을 쓸어내렸고 그 뒷번호 몇 번 또 기대를 걸 수 있게 됐는데 나머지 명단에 오른 분들은 불만이 아주 컸을 겁니다. 당장 18번에 배치된 정운천 의원은 최고회의에 불참하면서 불만을 드러냈다고 하는군요. 아마 전체 명단에 대한 불만이겠죠. 자기 18번에 대한 불만은 아니라고 봅니다. 지역구 의원이 다시 비례대표로 하겠다는 것도 저는 이상해 보이는군요. 역시 공관위원이었던 조원현 의원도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고 하니 그렇다면 도대체 이 순번은 누가 결정한 겁니까? 그래서 일단 이 명단은 최고위원회의 반발에 막혔던 것 같군요. 정족수 부족으로 최고회의가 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최종 결정은 아닙니다. 반발 원인은 겉으로는 통합당이 영입한 인사들이 당선권 순번인 20번을 넘어 배치가 됐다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본당인 통합당은 분노했다고 언론이 일제히 보도를 했습니다. 영입 인사를 10분을 보냈는데 단 한 명도 20번 안에 들지 못했다는 겁니다. 당 관계자들이 한 말은 이렇습니다. 실명이 안 나왔더군요. 황 대표를 중심으로 영입한 통합당 인재는 자매정당인 한국당에서 비례대표로 서야 한다.
그게 무슨 <laughs> 원리입니까? <laughs> 그들이 모두 당선권인 20분 뒤로 밀려나 황 대표가 크게 화를 냈다고 하는군요. 당장 황교안 대표가 공들여 영입한 윤주경 전 독립기념관장이 21번에 배치된 게 그런 논란을 키웠습니다. 그건 저도 굉장히 이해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왜 그분을 21번에 배치했을까요? 통합당 영입 인사를 무조건 당선권에 공천해야 한다는 건 사실 저도 반대합니다. 과거 통합당의 전신인 자유한국당에서 영입한 주요 인사들은 지금 지역구에 대부분 전략공천을 하지 않았나요? 무엇보다 통합당에서 보낸 인사를 무조건 당선권에 배치한다는 건 민주적이지도 않죠. 설마 비례대표까지 사천 논란에 휘말리게 하고 싶진 않겠죠. 어쨌든 비례대표 후보 몇 분은 다시 심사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이적을 권해 미래한국당으로 와서 최고위원 감투를 쓰고 있는 김성찬, 이종명, 정운천 최고위원들이 명단 가기를 거부하고 있으니까요. 통합당 염동열 인재영입위원장은 입장문까지 냈습니다. 입장문, 요사이 너무 유행하는 것 같습니다. 통합당의 영입 인사를 무시한 미래한국당의 공천 결과를 보며 매우 침통하다. 자가당착 공천으로 영입 인사들의 헌신이 정말 헌신짝처럼 내팽개쳐졌다. 자가당착 공천, 그 무슨 의미입니까? 그러면서 염 위원장은 재심을 요구했더군요. 영입 인사들의 헌신이 얼마나 대단했으면 염 의원이 이리 흥분했을까요? 그리고 영입 인사들이 헌신을 할 시간적 이유나 있었습니까? 아니면 영입 인사들에게 공천을 보장하기라도 한 겁니까? 이제 미래한국당의 최고위원들과 공병호 공관위원장의 싸움도 볼거리가 됐습니다. 자, 이틀 전에 발표됐던 민주당 비례대표는 1번인 최혜영 강동대 교수가 어제 구설수에 휘말렸습니다. 조선일보에도 크게 났더군요. 최 교수는 중증장애를 극복한 아주 유명한 분이죠. 그런데 최 교수는 혼인신고를 하지 않는 방법으로 기초생활비와 장애인 활동지원금을 부정수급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솔직히 액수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는 2011년 장애인 럭비 선수인 남편과 결혼했는데 막상 혼인신고는 8년이 지난 작년에 했다는군요. 그래서 결혼 당시 기초생활수급자인 남편에게 지원이 끊기는 걸 피하기 위해 일부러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게 아니냐 하는 의혹을 받는 거죠. 최 교수는 남편이 결혼 전 빚을 떠안을까 싶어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것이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그는 또 부부가 둘 다 장애인인데도 혼인신고를 늦춰서 1인 장애인 가구가 받는 활동지원금을 받았다고 하는군요. 1인 장애인 가구는 부부 장애인보다 8배를 더 받는다고 합니다. 최 교수 부부는 15개월간 활동지원금을 그래서 부정수급했다고 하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 비례대표에서 뉴스메이커는 역시 DJ의 삼남 김홍걸 씨였습니다. 이제 김홍걸 씨가 국회의원이 되면 김대중 대통령의 아들 3명 모두 의원이 되는 기록을 세우는 거죠. 언론은 김홍걸 씨가 2002년 5월 체육사업자 선정 로비 명목으로 36억 7천만 원 상당의 금품과 주식을 받아서 구속된 전력을 주목했습니다. 그때 홍삼트리오 얘기가 나왔죠. 그런데 그가 비례대표 확정 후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해 멘트를 날린 게 다시 화제가 됐습니다. 윤 총장이 끝까지 파헤치는 걸 좋아하던데 공격 수비가 바뀐 상황에서도 그렇게 하는지 한번 지켜보자. 무슨 의미일까요? 어째 으스스합니다. 그런데 이제 국회의원이 될 터인데 말씀을 좀 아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1부는 여기까지입니다. 2부에선 강남을 최홍 후보자 낙마와 통합당의 셀프 제명 의원들이 통합당에서 다시 민생당으로 돌아가게 된 후폭풍을 살펴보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늘 하는 말이지만 봄은 이미 창밖에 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